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입안이 자주 헐고 눈이 자주 충혈되거나 통증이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요즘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비타민이 부족한가 보다 하면서 넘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구내염이나 눈병이야 누구나 한 번쯤 겪는 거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쉽죠. 하지만 이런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요. 특히 입안 궤양이 한 달에도 몇 번씩 생기고 나았다 싶으면 또 생기고 거기다 눈까지 자꾸 충혈되고 아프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나 구내염이 아닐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베체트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베체트병, 이름이 좀 낯설죠? 많이 알려지지 않은 질환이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병은 초기에 놓치면 전신 염증으로 번질 수 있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오늘은 이 베체트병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베체트병은 우리 몸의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만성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잘못 작동해서 자기 몸을 공격하는 병이에요. 본래 면역 체계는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외부 침입자를 막아야 하는데 이게 오작동을 일으켜서 자기 몸의 정상적인 조직을 공격하는 거죠. 베체트병은 특히 혈관에 염증을 일으켜요. 작은 혈관부터 큰 혈관까지 동맥과 정맥 모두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증상도 참 다양하게 나타나요. 주로 입안 궤양, 피부 발진, 눈 염증, 생식기 궤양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병은 전 세계적으로 드문 질환이에요. 하지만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아시아와 중동, 지중해 연안 국가에서 비교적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실크로드병이라고도 불러요. 옛날 실크로드를 따라 분포하는 지역에서 많이 나타나거든요. 연령대로 보면 특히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중장년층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젊은 층에서도 생길 수 있지만 중년 이후에 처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남성과 여성 모두 걸릴 수 있는데 남성의 경우 눈과 혈관 침범이 더 심한 경향이 있어요. 여성은 증상이 좀 더 경미한 편이지만 그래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가장 흔하고 특징적인 증상이 입안 궤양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해요. 보통 구내염은 한두 개 생겼다가 일주일 정도 지나면 낫잖아요. 그런데 베체트병의 구내염은 좀 달라요. 일단 세 개 이상이 동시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혀, 입술 안쪽, 잇몸, 목구멍 등 여러 곳에 동시다발적으로 생겨요. 크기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양하고요. 통증이 정말 심해요. 밥 먹기도 힘들고 말하기도 불편하고 심지어 침만 삼켜도 아플 정도예요. 더 큰 문제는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낫더라도 몇 주 지나지 않아 다시 생겨요. 일 년에 세 번 이상 이런 궤양이 반복된다면 베체트병을 의심해봐야 해요. 어떤 분들은 한 달에도 여러 번 생긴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 일상생활이 정말 힘들어지죠. 두 번째로 흔한 증상이 눈의 염증입니다. 의학 용어로 포도막염이라고 해요. 포도막은 눈 안쪽에 혈관이 많은 조직인데 여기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증상으로는 시야가 흐려지고 눈이 아프고 충혈되고 빛을 보면 눈부심이 심해져요. 포도막염이 무서운 이유는 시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시력이 점점 떨어지고 심한 경우 실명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눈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안과 진료를 받아야 해요. 나이 들어서 눈이 침침한가 보다 하고 넘기면 안 돼요. 베체트병 환자 중 절반 정도가 눈 증상을 경험한다고 해요. 특히 남성 환자들은 눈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어요. 한쪽 눈에만 생길 수도 있고 양쪽 눈에 다 생길 수도 있어요. 증상이 한번 나타났다가 좋아졌다 하는 것을 반복해요. 세 번째로 피부 변화가 나타나요. 붉은 구진이라고 하는 작은 돌기가 생기거나 여드름처럼 보이는 농포가 생겨요. 특히 다리에 궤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피부를 바늘로 찔렀을 때 그 부위가 붉게 부풀어 오르는 반응이 나타나기도 해요. 이걸 침자 반응이라고 하는데 베체트병을 진단하는 데 참고가 돼요. 그 외에도 생식기 궤양이 생길 수 있어요. 입안 궤양과 비슷한데 생식기 부위에 생기는 거예요. 아프고 불편하지만 부끄러워서 병원에 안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이것도 베체트병의 중요한 증상이니까 꼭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려야 해요. 관절통도 흔해요. 무릎, 발목, 손목 같은 큰 관절이 붓고 아파요. 류마티스 관절염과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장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복통, 설사, 혈변 같은 증상이 나타나요. 이건 염증성 장질환과 구분하기 어려울 때도 있어요. 더 심각한 경우에는 혈관 자체에 문제가 생겨요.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혈전이 생길 수 있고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수도 있어요. 뇌혈관이 침범되면 두통, 어지럼증, 심하면 뇌졸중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 이런 심각한 합병증은 흔하지는 않아요. 그럼 베체트병은 왜 생기는 걸까요?
아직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면역 체계의 이상 반응과 유전적 요인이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에이치엘에이비 오십일이라는 유전자를 가진 사람에게서 많이 발생해요. 에이치엘에이비 오십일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다 베체트병에 걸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유전자가 있으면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에요. 우리나라 베체트병 환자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유전자만으로는 병이 생기지 않아요. 여기에 환경적 요인이 더해져야 해요. 스트레스, 피로, 감염 같은 것들이 방아쇠 역할을 해요. 과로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하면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감기나 다른 감염에 걸렸을 때도 증상이 심해질 수 있어요. 면역 체계가 어떻게 잘못되는지 좀 더 설명해 볼게요. 정상적인 면역 체계는 외부 침입자와 자기 몸을 구별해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공격하지만 자기 몸의 조직은 공격하지 않아요. 그런데 베체트병 환자는 이 구별이 제대로 안 돼요. 면역세포들이 자기 몸의 혈관 조직을 외부 침입자로 착각하고 공격하는 거예요. 특히 호중구라는 백혈구가 과도하게 활성화돼요. 이 세포들이 혈관벽으로 모여들어서 염증을 일으키고 그 결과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는 아직 정확히 모르지만 유전적 소인이 있는 사람에게 어떤 환경적 요인이 작용하면 면역 체계가 이렇게 오작동을 일으킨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베체트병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안타깝게도 완치는 어려워요. 하지만 증상을 조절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치료는 가능해요. 조기에 발견해서 꾸준히 치료하면 일상생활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어요. 치료의 핵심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거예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약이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쉽게 말해서 스테로이드예요. 염증을 빠르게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증상이 심할 때 단기간 사용하거나 경우에 따라 장기간 소량을 유지하기도 해요. 면역 억제제도 사용해요. 면역 체계의 과도한 반응을 억제해서 염증을 줄이는 약이에요. 여러 종류가 있는데 환자의 증상과 상태에 따라 적절한 약을 선택해요. 이런 약들은 효과가 나타나는 데 시간이 좀 걸려요. 몇 주에서 몇 달 정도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최근에는 생물학적 제제라는 새로운 약들도 사용하고 있어요. 항티엔에프 제제가 대표적인데 염증을 일으키는 특정 물질을 차단하는 약이에요. 기존 치료에 반응이 없는 환자나 증상이 심한 환자에게 사용해요. 효과가 좋지만 비용이 비싼 게 단점이에요. 구강궤양은 국소 스테로이드 연고로 치료할 수 있어요. 궤양 부위에 직접 바르는 거예요. 통증을 줄이고 빨리 낫게 도와줘요. 구강 세정제도 도움이 돼요. 항균 성분이 들어있는 가글을 하면 이 차 감염을 막고 증상을 완화할 수 있어요.
눈 증상이 있을 때는 안과 치료가 필수예요. 안약을 사용하기도 하고 심한 경우 눈 주변에 직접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기도 해요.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아서 시력 변화를 모니터링해야 해요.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스트레스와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로 면역 균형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교란시켜서 증상을 악화시켜요. 충분히 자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게 중요해요. 식습관도 신경 써야 해요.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입안 궤양이 있을 때 매운 음식을 먹으면 통증이 심해지고 치유가 늦어져요. 또 그런 음식들이 염증 반응을 더 자극할 수 있어요. 흡연과 음주도 절대 피하세요. 담배와 술은 면역 체계에 악영향을 주고 혈관 건강도 해쳐요. 구내염이 심할 때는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을 드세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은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죽이나 부드러운 국물 요리가 좋아요. 과일이나 채소는 부드럽게 익혀서 드시고 신 음식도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하세요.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입안이 건조하면 궤양이 더 아프고 치유도 늦어져요. 물을 자주 마시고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정기적인 검진이 정말 중요해요. 류마티스 내과나 면역내과에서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으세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은 병원에 가서 증상을 점검하고 약을 조절해야 해요. 혈액 검사를 통해 염증 수치를 확인하고 약의 부작용은 없는지도 체크해야 해요. 안과 검진도 빼먹으면 안 돼요. 눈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검진받는 게 좋아요. 초기 눈 염증은 증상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하면 시력 손상을 막을 수 있어요. 베체트병은 희귀질환이지만 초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치료를 잘 받으면 증상을 최소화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요. 물론 평생 관리가 필요한 만성질환이지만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입안 궤양이 반복되거나 눈에 염증이 자주 생긴다면 단순 증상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비타민 먹으면 낫겠지 하고 방치하면 안 돼요. 특히 입안 궤양이 일 년에 세 번 이상 반복되고 거기다 눈이나 피부 증상까지 있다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류마티스 내과나 면역내과에 가시면 돼요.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에 이런 과가 있어요. 의사 선생님께 증상을 자세히 말씀드리세요. 언제부터 증상이 있었는지, 얼마나 자주 반복되는지, 어떤 부위에 어떤 증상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진단에 도움이 돼요. 진단은 증상을 종합해서 내려요. 특정 검사 하나로 확진하는 게 아니라 여러 증상을 보고 판단해요. 국제적으로 정해진 진단 기준이 있는데 입안 궤양이 일 년에 세 번 이상 반복되고 거기에 생식기 궤양, 눈염증, 피부 병변, 침자 반응 중 두 가지 이상이 있으면 베체트병으로 진단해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뭔가 잘못되면 반드시 신호를 보내요. 그 신호를 무시하고 방치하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자가면역 질환은 조기 발견과 치료가 정말 중요해요. 가족 중에 비슷한 증상이 있는 분이 계신다면 더욱 주의하세요. 베체트병은 유전적 경향이 있어요. 직계 가족 중에 환자가 있으면 발병 위험이 조금 높아져요. 그렇다고 반드시 걸리는 건 아니지만 증상이 나타나면 더 적극적으로 검사받는 게 좋아요. 조기 진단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베체트병은 초기에 발견해서 적절히 치료하면 잘 조절돼요. 하지만 오랫동안 방치하면 합병증이 생기고 치료가 어려워져요. 특히 눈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해요. 베체트병 진단을 받으셨다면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의학이 많이 발전해서 예전보다 치료 방법이 훨씬 좋아졌어요. 꾸준히 치료받고 생활관리를 잘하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 없이 살 수 있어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치료에 임하시고 의료진과 잘 협력하세요. 무엇보다 규칙적인 생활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요. 충분히 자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적당히 운동하세요. 과로하지 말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세요. 이런 기본적인 건강 관리가 증상 조절에 큰 도움이 돼요. 여러분 모두 건강한 몸으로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